체력 많이 쉬세요. 체력 많이 쉬어요.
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좀
잘 보실게요.
어디 있을지.
얘네 둘이 같이 둥글게 둥글게 돌리는 것 같은데. 아니면 연합
어딨어?
꼬마! 어 그래 그거 들어.
아, 목욕탕 꺼지세요. 목욕탕 꺼지세요. 동섭이 꺼지세요. 예? 그게 누군가요?
예!
나 오토야.
아니 얘네 뭐야?
누구야 갑자기. 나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싸졌어. 체력 많이 설치하셨고요. 아 몰라 밟고 뒤지지 뭐. 씨.
지금 샘발 두 개 설치해놨어. 오케이 고마워.
아 이거 김범 혼자야. 우리가 이긴다니까.
야 1대 1대 1.
어, 1대1 거 1대1 거.
그럼 나 무리하게 죽을게.
What time is it?
미들 레몬
나 민주당.
민주당. What time is it?
민주당.
가위바위보 싫어요.
아,
내가 선호하지 않을 건데 사장님.
아니, 왜 내가 하는 것밖에 안 나?
아,
아니, 내가
아니 진짜 정원이 잘하는 거 하면 어떡하지? 우리
못하는데 못하는데.
뭔 소리야, 니 자기야 개 잘하거든.
너 구라까. 진짜 구라까면
렉 걸리잖아.
왜 걸리는 말지 실력은 실력이야.
어, 둘이 싸우고 있어?
정말 여기서 껴들면 니 먼저 뒤지는 거 알지?
그러니까.
나는 가만히 있을게. 나는 초보니까.
아씨 렉 걸리네.
그래도 난 독도 춘향은 좀 있지.
아!
아, 우리 연어가 뒤져야 되는데.
연어가 지금 저쪽에 있거든.
아니, 연어가 니 혼자라. 어.
엄마 어디가?
야 누가 내 제사 좀 지내주지.
자기야, 어디서 소환도 안 진짜 저기 있네.
잠깐만, 목이
봄이 저기 있다. 연아 저기 있다. 봄이랑 연아 싸운다.
어딨어?
너 미철경인데?
자기야. 내가 때려.
미철경이야 이거.
근데 저,
왜 어디 있어? 이겼다. 나 졌는데?
어?
보미가 또 얘 떨어지기 전에 피 많아가지고 너 개역간다 이거.
난 끼어들지 않을게.
봄이가 진짜 우리 봄이 갖다 죽일까?
아니, 나 이러라고.
그럴까?
나 봄이를 봤거든? 봄이 지금 밑에 있어.
밑에 있구나.
아니, 그렇게 팀 먹으면 안 되지. 어차피 난 지게 돼.
어, 나 연아랑 팀 안 먹게. 아, 연아
팀 안 먹는데.
연아 오토?
방금 땄다.
어디서 누군가 신음 소리가 들리네.
피가 없어요. 벌써부터 없어야지.
위에?
어, 봄이다! 저기 방금 누군가의 그림자가 보였는데.
봄아, 거기서 서봐. 쳐다봐. 어차피 나 못 건데.
나 모자야, 괜찮아.
너 알지? 나 아직 두 장 남은 거. 나 아직 두 번 상자 남은 거 알지? 아, 이번엔 봄이부터 죽여야겠다, 미주 말고.
에이, 왜 나요?
미주 두 번이나 죽였잖니? 미주 할 게 없었지, 아까 그동안. 내가 착하니까 봄부터 죽이지.
깜짝 받는 소리가 났는데. 어, 연아 깜짝이야.
아니, 아니, 왜 둘 다 팀이야, 개새끼들아.
미주, 미안, 미안. 미주야, 우리 일단은, 아니, 미주야, 미주 어디 가냐?
나 떨어져.
아니,
나 무빙 치다가
아니, 아니.
나 떨어져.
봄이 잘한다. 이따가 그러면은 2대1 나랑 연아랑 팀.
아니, 이제 왜 떨어져?
지금 난 일로 떨어졌는데.
아, 나 떨어졌네.
나 진짜 떨어졌네.
그렇지. 콜라 리필 안 되고.
명중, 명중.
괜찮아. 어차피 포장하면 녹아보니까 잘 됐.
어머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기요.
아니 왜 나 혼자 죽여?
나 연하 노리고 있는데? 연하 나 쏘고 있어.
나 안 죽여도.
오, 야, 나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엥? 연하 너 여기 위에 있는데? 너 내가 렉 걸려서 그런 거야.
아니 그러면은
자신을 처치했대.
엥? 연하 죽어? 연하 저기 있는데?
이런 또 렉 걸려.
연하 저기 있는데?
토마, 토마, 인상, 인상, 인상. 인상 돌아, 인상 돌아.
아니 무빙하고 있잖아.
야, 거기, 아니, 연하 저기 있는데? 서 있는데? 나도 렉 걸려.
맥도날드다, 맥도날드.
나온다. 나한테 온다.
어?
개새끼야.
근데 저기, 아, 저기 있다.
삥 치면서 떨어진다.
테이프.
나 올라가야 돼. 나 일단 가서
아니요.
나 무빙 무빙.
떨어졌네, 씨. 너무하네.
나 일단 올라가야 되는데.
누가 이길까요, 과연?
개새끼 나 쏘고 개새끼.
3, 2, 1.
어? 아니, 이거 랜덤이야.
우와. 이거 민주당 이겼지 않냐? 민주당이면?
피 똑같잖아.
레몬당이냐, 민주당이냐? 민주?
민주당.
레몬 민주당. 레몬 아니?
민주당이야.
나 쏘고 있구나. 반대편에서 미리 공격.
하고 있잖아. <laughs>
아니 얘네 어디 갔어?
까꿍.
아니 얘 어디 갔어? 나는 일단 최대한 안 튀고 안 튀고.
아, 그럼 봉이 노려야겠다.
아니 내 왜 이게 있지?
어? 아, 연하가 나.
시간 죽였나 보네.
봄이 봤는데? 너 사라진 거 아니야?
잠깐 나 렉 걸렸어. 나 발견했다.
봄 뭐야?
아? 아닌데.
맥도날드.
나 뭐 좀 작 들었어.
아니? 다른 데야.
아니, 다른 학교도 아니야. 학교 자체가 아니야, 애초에. 다른 곳이야, 다른 곳.
아, 맥도날드야 됐니? 됐어? 제발 전화 끊어. 이 어딨어?
아니.
엄마, 어, 떴다. 어, 씨, 떨어져. 어, 씨발 떨어졌어.
방금 봄이가 말했잖아.
아, 점프 죄송해요. 불쌍해.
아!
아, 맥도날드라고 몇 번을 말하나. 진짜 기가 먹었나, 진짜. 나 발견했다. 개새끼. 앙 살려주세요. 왜 둘이 싸우고 있어?
아, 연아가 또 나 죽였어. 연아가 자꾸 나만 노려.
그 와사비 지금 딱 머리를 향해 있는 중이거든. 고추가 필요해.
자기야 어딨어?
아니, 조만간 한번 더 튀어올라 왜 튀어올라 하고 있어.
연아, 나 저기 어디야?
어딨어?
누가 부정을 했네. 아, 봄이다, 저기.
자기야 어딨어?
연아 이제 피 채웠다.
자기야 어딨어? 나 쏘지 말고.
저기 있구나.
너
우리 다행이네.
나는 왜 도망가? 자기야, 나 무서워서 도망갔어. 자기야 어딨어 너? 자기가 떨어졌어? <laughs> 이 어딨어? 씨발 새끼. 나와 씨발 새끼. 아, 떨어졌다. 씨발 새끼 어딨어? 씨발 새끼.
다들 섰다. 내 진짜 한 대도 때린 적이 없거든.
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. 아니지.
얘가 자꾸 숨는다니까. 내가 널 노리고 싶은 게 아니라 너가 먼저 날 쏴. 그러고 얘는 숨어.
나는 2등이라도 충분해.
근데 봄이가 여기가 보호색이야.
그니까.
진짜 하얀색이잖아.
아니 무서워.
개오바인 게 나는
나 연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아, 또 알약 사야 된다. 아, 눈이 침침하다.
아, 저거 뭐야?
아니, 왜 자꾸 나를 노려, 그니까.
알약 사자, 까먹지 말자, 알약.
빈몸인 줄 알았다고.
나 보여 얘들아?
아니, 니 안 보여. 니 보호색이야, 금방.
약부, 약부.
나 숨어있어. 너네 빨리 싸우라고.
싫은데?
연아가 진짜 잘 보여.
나는 잘 보일 수밖에 없지. 파랗고 빨강인데.
내가 먼저 일단 죽을게.
대한민국.
내가 죽어야.
진짜 죽을 거야? 아니, 저기 있네.
오, 끝났다.
어, 봄이 저기 있네?
왜 둘 다 싸워? 아니 왜 둘 다 양각을 잡아 나한테? 아 진짜 나빴어. 이거 잘못 뛰었어 연아.
조용한 씨요?
몸이 왜 부상 쳐?
부상 써야지.
아니, 뭐야.
야, 아니, 누가 완전 훌륭한 우리를 죽였어.
자기야, 나 죽어야 될 것 같아.